예, 문맥어휘, 다의어의 암호를 완벽, 완전하게 해독한 국내 유일의 학습서죠. 예, 어, 여러분들의 어휘력을 백 배 향상시켜주는 핵잼 어원연상법. 기본 단어에서 고급까지 long-term memory를 작동을 시켜드리는 겁니다. 이 핵잼 어원 연상법은요, 이제 모든 단어의 기본 의미를 제시를 했어요. 모든 단어의 기본, 중심 의미를 제시를 했다라는 면에 있어서 어휘 암기 혁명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여러분들이 단어의 기본, 중심 의미를 이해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문맥어휘, 다의어를 완전 정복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 가슴 펑펑 머리 쏙쏙 prefix 특강. 접두어는 영단어의 first impression이고요. 이 prefix는 영단어의 의미를 결정을 해주고 강조해주는 매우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것입니다. 예, 오늘은 예, prefix 제오 강 강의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 강은 비교적 예, 쉬운 접두어죠. 엠디 fore이라는 단어는요, 바로 before에서 이 be가 생략된 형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단어의 기본적인 의미는 이전의, 이전의 또는 미리, in advance, beforehand 이 의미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 단어죠. 이제 forecast라는 단어. fore이라는 단어는 before, beforehand, 미리의 의미로 쓰이는 단어고요. 이 cast라는 단어가 뭐냐면 바로 throw, 던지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물건이나 대본 등을 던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본을 던지면 어떤 배우에게 특정 대본을 줘요. 그럼 그 배우를 캐스팅했다라고 하죠. 캐스팅. 그 단어도 역시 cast라는 단어에서 나온 겁니다. 그럼 배역을 맡긴다라는 개념에서 나오는 단어, 배역을 정한다라는 개념에서 나오는 단어입니다. 또는 비유적인 의미로 말하면은요, 이와 같이 이렇게 생각을 던지는 개념이에요. 이게 미래의 일을 미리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미래의 일을 미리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단어 의미가 바로 예측하다, 예상하다가 되는 겁니다. 에, 그럼 요거의 영영사전 풀이를 보면 statement, 어떤 말, 어떤 말이냐면 어떤 일이 무엇이 발생할 것이냐, 미래에. 근데 이것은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이용 가능한 정보에 근거를 둬서 미래에 어떤 일이 발생할 것인가를 에, 한번 말해보는 것이죠. 그걸 우리가 forecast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
동의어 유의어죠. Forecast, foretell, 미리 말하는 거죠. 미리 보는 개념이죠. 미래를 보는 개념이죠. Predict, predict, pre라는 단어가 뭡니까? Before라고 그랬죠. 미리, dict, dic이 바로 말하다가 됩니다. Dict. Dictionary가 뭐예요? 사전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Dict, 그럼 뭐다? 말하는 개념입니다. 그 다음에 prophesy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pro라는 단어는, pro라는 단어는 뭐라고 그랬어요? Forward, 앞으로라고 그랬죠. 앞으로. 이게 미, 시간상으로는 미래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이게 미래에 대해서 이 psy, 얘는 phone이라는 단어에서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 telephone이라는 게 뭐예요? 서로 멀리 떨어져 있는 곳에서 서로 말한다라는 개념이죠. 말하는 개념이죠. 그래서 미래를 말한다라고 그래서 prophesy라는 단어가 탄생이 되게 됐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augur, 이 augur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단어는 학생들이 매우 어려워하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기본적인 배경 지식을 배우면 한 번에 바로 그냥 암기하고 평생 안 까먹, 까먹을 수가 없는 단어가 되는 겁니다. 여기서 에이유지라는 단어는 에이브이아이에스에서 나온 단어예요. Avis라는 단어에서. 이 avis라는 단어는 바로 새를 의미합니다. 새. 새. 예를 들어 보세요. Aviation이라는 단어는 누구나 알고 있죠. Aviation이라는 단어가 뭡니까? 바로 비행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이게 왜 비행이 되느냐? Avis가 뭐다? 새를 의미하니까. 새가 비행을 한다라는 개념에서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고대 때에는 새를 보고 미래를 예언했습니다. 고대 때는 새를 보고 미래를 예언했다라는 이러한 환경에서 augur이라는 단어가 뭐다? 바로 예언하다의 의미로 사용되게 됐던 겁니다. 이와 같이 기본적인 배경 지식만 있으면 이런 단어들은 아주 암기하는 것은 껌이죠, 껌. 아, 예문을 보겠습니다. 예, 전문가들이 경제 회복을 뭐하고 있다? 예측하고 있다가 되겠네요. 이거는 그냥 매출을 예측하는 개념이네요. 매출을 예측하는 개념이 되겠죠. 예, 두 번째 이제 foretell이죠. Foretell. Fore는 뭐다? 미리. Tell은 뭐다? 말하다. 미래 일을 미리 말하니까 당연히 예언하다가 되겠죠. 영영사전을 보시면 이제 foretell이라는 것은 뭐냐면 알거나 말하는 것이에요. 미래에 어떤 일이 발생할 것인가를 알거나 말하는 것인데 특히 뭐를 사용을 하느냐면 매직 파워, 마술을 사용한다는 얘기예요. 마술을. 동의어 유의어는 좀 전에 다 설명했던 거 그대로 암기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예문이죠. 미래를 예언하다.
세 번째 단어입니다. Foresee. 역시 미리 본다라는 개념이네요. 미리 보다, 미래의 일을 미리 보는 거니까 뭐뭐일 거라고 생각하다 또는 예견하다가 되겠습니다. 영영사전 풀이를 보시면 foresee, foresee라는 것은 뭐다? 무엇인가가 미래에 발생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다. Foresee, foresee라는 것은 뭡니까? 무엇인가에 관해서 아는 것이다. 뭐 하기 전에? 그것이 발생하기 전에. 동의어 유의어 역시 같이 암기를 하셔야 되겠죠. 예문을 보시면 우리는 말이에요. Any problems, 어떤 문제도 없을 거라고 생각한다는 얘기죠. 어떤 문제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한다. 네 번째 단어입니다. Forefather. 이 fore이라는 단어는 before, 이전에, 과거를 의미하는 말이죠. 이 father는 뭐요? 아버지가 되겠습니다. 과거의 아버지를 우리는 조상, 선조라고 합니다. 영영사전의 풀이를 보시면요. 사람은 사람인데 어떤 사람이다? 너희 가족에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뭐다? 오래전에 살았던 사람이더라. 그래서 선조, 조상이 되겠죠. 동의어 유의어입니다. 이게 조상이나 선조라는 단어가 역시 이 단어도 독해에서는 자주 나오는 단어에 해당이 돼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완벽하게 암기를 하고 넘어갑시다. Forefather, forbear, bear이라는 게 뭐예요? 태어나다라는 얘기죠. 과거에 태어난 사람. Forerunner, 과거에 있었던 사람이 되겠죠. Ancestor, 에이엔씨가 뭐다? before의 의미예요. 과거의 사람이 조상이 되는 겁니다. Antecedent, ced는 go라고 그랬죠? 과거에 살았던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죠. Antecedent, progenitor, progenitor. 이 단어가 이제 가장 어려운 단어인데요. 여러분들 이 pro라는 단어는 뭐라고 그랬어? 미래를 의미한다라고 그랬죠. 근데 이 geny라는 단어는 바로 birth, 탄생, 출생, 뭐 아이를 낳다, 세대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progenitor라는 단어는 미래의 세대를 낳은 사람이에요. 미래의 세대를 낳은 사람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의미가 뭐다? 조상, 선조의 의미로 사용이 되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시면 그들은 그들의 조상들에게 뭐야? 감사 기도를 드렸다는 얘기네요. 뭐 하기 전에? 식사를 하기 전에. 식사를 하기 전에. 다섯 번째 단어는 forbear이라는 단어죠. Forbear. 과거에 태어난 사람을 의미하죠. 조상, 선조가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시면 역시 뭐다? 사람은 사람인데 뭐다? 오래전에 살았던 사람을 의미하더라.
동의어 유의어입니다. 예, 좀 전에 했던 거랑 똑같으니까 같이 그대로 한 번 더 반복해서 암기해 두시기 바랍니다. 아, 예문을 보시면은요, 어떤 갈등은 conflict, 어떤 갈등은 더 쉽게 해결이 된다라고 그랬죠. 더 쉽게 해결이 된다. 언제? 우리가, 우리가 지혜를 이용을 할 때, 이 draw on이라는 단어는 바로 이용하다라는 얘기예요. 이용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우리의 전사였던 forebears, 우리의 조상들의 지혜를 이용을 하게 되면 어떤 갈등들은 아주 훨씬 더 쉽게, 쉽게 해결이 된다라는 얘기네. 아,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forbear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단어랑 이 단어는 반드시 구분을 해 두셔야 됩니다. forbear, forbear. 여기에는 이가 하나 더 있죠. 반드시 구분해 두셔야 돼요. forbear은 뭐라고 그랬죠? 과거에 태어난 사람, 조상 선조라고 그랬죠. 조상 선조라고 그랬는데 forbear의 이 fore은 부정어 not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이 단어는 앵글로색슨족의 접두어예요. 앵글로색슨족의 접두어인데 for은 뭐다? 부정어 not이 되는 것이고요. 이 bear이라는 단어의 가장 기본적인 의미는 carry입니다. carry. 이 carry라는 단어는 일차적인 의미가 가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물건을 가지고서 이동을 하면 두 번째 의미가 뭐다? 운반하는 겁니다. 어떤 자기의 생각이나 언어를 운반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이제 말하다 전달하다가 되는 것이 바로 이 bear이라는 매우 중요한 어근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의 기본 중심 의미는 무엇이냐? 무언가를 하고 싶은 욕구를 가지고, 가지고 있지 않다는 얘기예요. 가지고 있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forbear이라는 단어는. 그럼 여러분들이 어떤 하고 싶은 말이 있다. 또는 뭔가 행동을 하고 싶다. 뭐 게임을 하고 싶다. 놀고 싶다. 그런 욕구들을 가지고 있지 않다는 얘기는 뭡니까? 그것을 참다, 삼가하다, 억제하다가 되는 거예요. 참다, 삼가하다, 억제하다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영사전의 의미를 보시면은요. forbear이라는 단어는 뭐다? 너 자신이 뭔가를 말하거나 뭔가를 하는 것을 뭐다? stop하는 것이다 라고 그랬죠. 근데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말하고 싶을 때도 있고 하고 싶은 것, 여러분들이 말하거나 하고 싶은 것들을 하거나 말하는 것을 뭐하다? stop한다라는 얘기예요. stop한다라는 얘기입니다. <laughs> 끽살이 났죠. 그래서 동의어 유의어입니다. 이 동의어 유의어는 진짜 엄청나게 중요한 단어들이에요.
단어 시험에도 엄청나게 많이 나온 단어들이죠. 근데 간단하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보세요. Abstain from, restrain from이라는 표현도 있고요. refrain from이라는 표현도 있죠. 보세요. abstain에서 tain이라는 단어는 뭐라고 그랬어요? 잡는 거라고 그랬죠? 잡고 있다라는 얘기고, 여러분들 에이비나 에이비에스는 바로 away를 의미하는 말이에요. away라는 단어는 바로 분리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분리 또는 이탈을 의미하는 단어, 이탈. 분리나 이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뭔가를 잡고 있어요. 예를 들어 담배를 피- 잡고 있다라는 거, 담배를 피고 있다라는 얘기죠. 근데 그 담배로부터 멀어진다라는 얘기예요. 그 담배로부터 뭐다? 멀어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의 의미가 삼가하다, 억제하다, 절제하다 의미로 써요. 삼가하다, 억제하다, 절제하다 의미로 쓰이는 단어입니다. 뭐 절제하는 것도. Restrain이라는 단어에서 <clears throat> 여러분들 여기서 strain이라는 단어나 frain이라는 단어는 잡아당기다의 의미로 쓰이는 단어예요. strain, 잡아당긴다라는 얘기예요. strain, 잡아당긴다라는 얘기예요. 이 re라는 단어는 뭡니까? back이죠, back. 뒤로 잡아당긴다라는 얘기예요. 못하게. 누군가가 어디를 막 가려고 그래. 그럼 뒤에서 꽉 잡아당겨요. 뒤에서 잡아당깁니다. 뭔가를 못하게 한다라는 개념이죠. 그래서 restrain oneself from이나 refrain from이라는 단어는 의미가 뭐냐면 바로 삼가다, 억제하다, 절제하다의 의미로 활용이 되는 단어입니다. 그 다음에 이 단어도 시험 문제에 많이 나왔던 단어예요. wave라는 단어가. 근데 이 단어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파도, wave하고 발음도 똑같습니다. 스펠링만 틀릴 뿐이죠. 스펠링만. 그래서 이것은 연상법으로 암기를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 wave를 wave, 파도가 많이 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낚시를 할 수 있어, 없어? 없겠죠? 수영을 할 수 있어, 없어? 없겠죠? 그래서 파도, 웨이브가 많이 쳐서 낚시나 수영 따위를 포기하다. 포기하다로 암기하시면 되는 거예요. 포기하는 게 바로 뭐예요? 뭔가를 억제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waive라는 단어는 포기하다, 억제하다의 의미로 활용되는 단어입니다. forgo라는 단어는 가지 않다라는 얘기죠. 가지 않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피, 게임을 하고 싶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씨방을 가지 않아요. 가지 않는다라는 얘기는 뭡니까? 삼가하고 억제한다라는 얘기입니다. hold back. 뒤에서 잡고 있다라는 얘기죠. 뭔가를 못하게 하는 개념이죠. 뭔가를 안 하는 개념이죠. 이게 삼가하다, 억제하다가 되는데, 여러분들 withhold이라는 단어도 이 with라는 접두어도 바로 앵글로 색슨족의 접두어입니다. 예, 이때 with는 뭐를 의미한다? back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결국 withhold이라는 단어는 hold back하고 똑같은 단어가 되겠죠. 꽉 잡고 있다는 얘기, 뒤에서 꽉 잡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삼가하다, 억제하다의 의미로 활용이 된다는 사실. 이 단어들 매우 중요한 단어들이에요. 여러분들 반드시 암기를 해 두셔야 됩니다. 아, 예문을 보시면은요. 그는 반론을 제기하기를 원했다. 하지만 그는 뭐 했다? 그렇게 하는 것을 참았다, 포기했다, 억제했다, 절제하다가 되는 겁니다. 어휘학습의 이노베이션은 바로 핵심 어원 연상법입니다. 여러분들이 동의어, 유의어도 열심히 암기를 해두시고요. 핵심 다의어, 직독직해에 가장 필요한 것이죠. 예, 반드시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완전 공짜인 구독, 좋아요, 지인 공유, 알림 설정 꾹꾹꾹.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요. 선생님과 함께 끝까지 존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어휘력은요, 거의 원어민의 어휘력을 갖게 되, 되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그 어휘력을 기초로 해서 고급 독해까지도 다 쉽게 해낼 수 있는 학생이 될 겁니다. 예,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